아이폰12미니 배터리 교체 요청이 들어와서 진단은 이미 마친 상태고요. 이제 분해를 하려고 해요. 영상에서 많이 언급을 했지만 요즘에 아이폰12미니 모델, 12미니 모델 분리를 할 적에 굉장히 좀 긴장을 하면서 합니다. 요거는 지금 배터리 성능 상태가 보시면은 79%, 네, 그리고 이렇게 교체를 해야 된다는 메시지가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필수로 교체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제품을 오래 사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일단 분해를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Wow.
긴장하면서요. 역시나 이번 아이폰 12 미니도 액정과 베젤이 분리가 심하게 되어 있어요. 수동으로 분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번 언급을 드렸지만 지금도 잘 보면 이 액정과 베젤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깊게 들어가거나 충격이 가면 줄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액정을 분리하다가 액정에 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베젤과 액정 사이가 벌어진다는 건 충격을 많이 받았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해요.
Wow.
하지만 뭐 충격이 없는 제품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또 수리를 하러 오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뭐 깨끗한 핸드폰은 본 적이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없어요. 없다고 봐야죠, 사실은. 그래도 이런 부분 문제 없이 문제 안 생기게 수리를 잘 하는 것이 수리를 하는 사람들의 의무이고, 만약에 문제가 생겨도 끝까지 책임을 지는 게 뭐 당연한 의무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Wow.
빠르게 분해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액정 분리를 했는데요. 정확히 분리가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사실 저도 떨려요. 문제가 생긴 경우도 사실 있었고요.
Wow.
네, 진짜 이렇게 베젤이 분리된 제품들을 분리할 때마다는 저도 초집중을 하고 진짜로 저도 긴장합니다. 뭐 사람이니까 당연하죠. 안 할 수가 없죠. 아예 액정이 이렇게 깨져가지고 오는 제품이 분리하기가 더 마음이 편해요. 그건 사실입니다. 네, 터치는 이상이 없이 되네요. 하단 터치만 확인을 해보면 되기 때문에 이상 없이 분리가 되어서 교체 작업 빠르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요? 꼼꼼하게 최선을 다해서.
네, 준비된 정품 배터리를, 가이드가 있죠. 가이드는 뭐 저는 잘 사용하지 않아요. 가이드는 일단 제거를 하고요. 뭐 초보들이나 사용하는 거니까 가이드는 일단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3, 2, 1.
이렇게 끼고 육안으로 유격 맞춰주고, 저 유격 잘못 맞추면은 전원 버튼에 문제 생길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격 잘 맞춰주고요.
Wow.
약간 비두로 붙은 것 같기도 한데 가이드를 맞춰볼게요. 정확하죠? 정확히 들어가죠? 저예요. 눈으로만 봐도 예, 정확합니다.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일단 조립을 마무리하고 인증 작업 한번 쭉 가볼게요. 어떻게요? 치타보다 빠르게! 밑에 발열 매트 온도가 높아서 요 핸드폰 두면은 또 발열이 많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하나 제작했습니다.
Wow.
이렇게 유튜브 하는데 그래도 이런 거 하나 있어야죠. 아이엠픽스. <laughs> 그리고 이거는 <laughs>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제가 그렸어요. 네, 여러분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이제 발열 매트에서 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매트 위에서 이제 촬영을 하면서 하면은 이게 가끔 온도계 표시가 나오면서 발열 경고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대용으로 만들었고요. 인증 작업 쭉 진행해 볼게요. 네, 인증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Wow.
교체가 잘 되었는지 이제 검증을 하고 완료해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베젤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마감 작업을 다시 하지는 않고 있어요. 마감 작업을 하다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있어서 압축을 해야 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그냥 잘 조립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이해를 해주시기 바랄게요. 인증수리 확인하는 방법은 모두 알고 계시죠? 설정에서 정보 들어가시면 부품 서비스 기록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Wow.
그곳을 들어가게 되면 부품의 정품 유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아이폰 12 미니는 교체 날짜가 아직 나오지 않네요. 14 프로는 나오는데. 마지막 멘트 할게요. MRC please. 어어어어. 설정에서 배터리 메뉴에 서비스 표기가 나와 교체가 필요한 아이폰 12 미니가 입고되었습니다. 해당 제품 진단 결과 충전식 리튬 이온 배터리가 사이클 1285회, 성능 상태 79%로 교체 주기가 지났음을 발견. 교체 작업을 진행하던 중 충격으로 인해서 대각선 13.7cm 전면 화면 OLED 디스플레이 베젤이 벌어진 것을 알았습니다. 자동에서 수동 분리를 시작한 저는 천천히 꼼꼼하지만 치타보다 빠르게 디스플레이 분리를 성공. 제품의 손상 없이 배터리 교체는 물론 최대 오디오 재생 50간을 사용할 수 있는 아이폰 12 미니의 생명을 연장하였습니다. 아, 이번에도 지렸다. 이거 분리하다 실패하는 꿈을 맨날 꾼다니까. 진짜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